NKNOW 김가영입니다. 북한 함경북도 나선특별시 지역이 폭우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사진을 데일리 NK가 단독 입수했습니다. 사진은 8월 22일부터 이틀간 폭우가 쏟아진 뒤 일주일이 지난 모습인데요. 수해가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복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홍수로 인해 쓸려 내려온 통나무들이 쌓여 있고 주민들은 비포장도로에서 삽과 맨손으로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진을 전달한 소식통은 홍수 당시 나선특별시 강수량이 시간당 160mm에 육박해 거의 모든 마을이 침수됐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침수된 건 집뿐만이 아닌가 봅니다. 국제적십자연맹은 이번 홍수로 인해 사망자만 40명이며 이재민도 11,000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주민들은 당장 마실 물도 없다고 하는데 북한 당국은 수해 피해에 어떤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북한 지역 압록강에서 빨래를 하다가 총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빨래를 하는데 왜 총을 맞을 수도 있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 허가 시간 외에 강에 접근하는 주민이 있으면 무조건 사격하라는 지시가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양강도 소식통은 이젠 우리나라 강에 발을 담그는 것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신세라고 한탄했습니다. 현재 국경지역 전반에 철조망이 설치돼 있는데요. 주민들의 왕래가 잦은 강가에는 시야를 완전히 가리는 담장까지 짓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담장을 지을 수 없는 곳에선 철조망을 설치해 탈북을 완전히 차단하려고 한다는데요. 김정은, 그의 불안한 마음이 단단한 담장과 철조망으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이 중국의 전승기념 행사에 참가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북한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중국의 큰 행사를 김정은은 왜 거절했을까요? 그 이유는 김정은이 행사 참가 조건으로 중국의 최고 예우를 요청했다가 거절당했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은 메인 행사인 열병식을 지켜보는 천안문 망루에서 시진핑 주석 옆에 나란히 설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 측이 이러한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김정은은 주석단 중앙이 아닌 한쪽에 우두커니 서 있을 자신의 모습을 주민들이 보게 될까 두려워 행사에 참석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한편 이와는 반대로 박근혜 대통령은 이번 행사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중국이 북한보다 한국을 더 반기는 것 같은데 그래서 김정은이 더욱 참석하기가 난처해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는 김정은, 이제 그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지금까지 NKNOW 김가영이었습니다.